네한 번씩 다네네네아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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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러분 오늘도 만두 시간 돌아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은 아주 불타는 금요일 밤 맞죠 예네예 네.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 밤자다 네. 같이 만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만두 이렇게 어좀 있다가 아까 그 만두 했던 거 하실 텐데요 만 만두 여기서 잘못 배우시지 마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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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이쪽만 보세요. 저쪽은 네. 오류가 나는 곳입니다. 네. 만두. 우리 만두 타임이 곧 음악과 함께 나올 겁니다. 어? 이렇게. 왜요? 나 오류동 사는데. 예? 네? 제가 이해가 잘안 되네 오리관한 게 오리동에 산다고. 아, 아저씨들. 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잘생겼잖아요. 네. 자, 그리고 방에꾸인테리 보고 잘생겼단 말이요 가만 있어요. 자그 다음 만두 타면 뭐가 있습니까? 자다 같이 만두를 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만두 타이이 끝나면 이제 예, 아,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을 아, 저희, 반짝반짝. 저희, 반짝반짝. 저희 네. 다 같이 해니다 반짝반짝. 한번, 아 그래 네, 좋아요. 반짝반짝 좋습니다. 자 그럼 준비 준비 되셨나요? 어 모리동 모리동 준비 됐나요? 자그 만두 가고겠습니다 여러분 뭐, 레디 준비. 자 o 화면 안세 Good <laughs> job. 어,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거. 네, 한 번만. 아, 어, 아 너, 그러면, 너는 뭐 없어? 이렇게 청소하고, 이리로 나와서 나까지 청소한다. 아, 아침. 아, 아 이동생들 <laughs> 참. 이렇게 제가 느끼들 그래, 한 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깨끗해졌어요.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셔야 돼요. 아형 아아아 아, 우리 나갈 때 이제 멋있게 나가요. 이렇게다 나가지 않고 체해서 음? 아 근데 이번에는 어. 저번에 한게 있는데 같이 해보시요 우리 프리티 할때 이렇게 하는 우리 에스테이 있잖아요. 이걸로 나가는데 몸은 정면을 향하고 다리만 저쪽으로 이렇게 나가. <laughs> <남아요. 웃음> 그렇게 나가 되상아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laughs> 이렇게. 표정은 표정, 표정은 그날 그날 다기에 하고 싶은 음. 표정 알겠어. 딱그딱 그, 딱그 공중에 떴을 때딱 찍힐 수 있는. 것만. 어, 떨어지는 게 좋은 거야? 그렇죠. 알겠어. 여기서 포인트는 몸이 정면을 향해 있고 다리만 이렇게 돼야 돼. <laughs> 기괴하지 않아? 너좀 <맞아>? 뻑겨 <laughs> 있는 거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 한번해까요 네, 좋습니다. 언제 타이 타이밍 어제 정도예요? 감사합니다. 원투? <laughs> 원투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투, 원투. 뛰자. 원투. 원투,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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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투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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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